다른 종목과 달리 제약 없이 관절 기술을 쓸 수 있는 것도 삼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.
아.
어우, 씨발, 죄송한데. 야, 덤벼.
한국체육대학교 이상훈.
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. Those kids were just lightning.
동영상. 선배 동영상.
아, 나 정말 진짜 너는 이거 몇 번 할래 너 정말 진짜. 아, 나 진짜.
V 동영상인데.
아, 누나, 아, 동영상이구나. 누나, 너무 예뻐요.
그래서 상금 잘 됐지?
아, 동영상인데.
어, 상금 잘 됐어.
왜 그랬어?
오? 안녕. 오?
좋지?
좋지. V.
어, 좋지.
동영상인데.
예. 야야야.
동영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.
아, 예. 아, 예. 뭐죠? <laughs> 뭐죠? <laughs> 예. 이게 뭐죠? <laughs> 아, 아, 지금 팁을 요구하고 있죠. 아, 이게 뭐, 아, 이게 뭐. 예, 두 마리 말이, 두 마리 말이, 두 마리 말이.
나 봐봐. 나의 이 당당한 얼굴 면적 보이지? 이게 멋진 남자의 상징이야.
우리는 그곳에서 화영의 방출에 불만을 가진 팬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 소속사를 향해 달걀을 던지는 팬. 이번 사건으로 인해 상당히 분노한 모습이었는데.
김광수 사장이 잘못 그 관리를 했다고 봅니다. 일단 멤버를 너무 늘린 것도 문제고요. 멤버가 여섯 명이어도 지금 많은데 일곱 명, 여덟 명씩 늘려서 지금 영세잖아요. 뭐 그렇게 규모가 큰 것도 아니고.
안 좋은 사건들이 많아가지고 예전부터 티아라가 이렇게 욕을 먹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 좋고 이제 더 이상 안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누구에게 줄까요?
누구 얘기 줄까요? 아빠.
그거 말고 다시.
잠깐 보여줘라고.
자, 누구에게 줄까요?
내가 자고 있을게.
해봐. 하은이 해봐.
누구 얘기 줄까요?
아니, 줄까요?
줄까요?
다시, 줄까요?
줄까요?
<laughs> 줘봐. 다시, 줄까요?
줄까요?
정미연 기자.
네, 정미연입니다. 네, 오늘 서울 하늘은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뿌연 만큼 미세먼지로 인해 탁하기만 합니다. 아, 평소에는 보통 단계를 유지하던 미세먼지 농도가 <clears throat> 농도는 다음 주에는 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
최고 기...
네.
아, 최고죠. 이게 아니야.
네, 이런 미세먼지에 기관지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
정미연이. 아, 내가 몇 번을 말했어.
이럴 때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도라지입니다.
도라지는 기침가래를 삭혀주는 것은 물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. 도라지를 먹으면 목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.
네, 최근에는 이처럼 목에 좋은 도라지를 재료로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차음료가 출시돼 시민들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
다음 뉴스를 전해주세요.
새벽 다섯 시쯤부터 굵어지기 시작한 눈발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야말로 함박눈이 쉴 새 없이 내리고 있는데요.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. 박대기 기자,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.
네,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Now you got something to say? I love you. Ma ba ba ba.
앞두고 다시 다이어트 시작한 여성들 많으시죠? 이 짧은 기간 빠르게 살을 빼기 위해 한 가지 음식만 먹는 이른바 one food 다이어트도 많이 하는데요. 요즘엔 이 레몬만 먹고 이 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. 네, one food 다이어트의 함정.
몸개그 장렬. 아, 뭐 하나 터질 뻔했는데. 하나, 둘.
자, 우리 안영희 선수. 자, 알겠습니다. 똑바로 봐주시고요. 레이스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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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, 이게 웬일인가?
이게 웬일인가요? 예? 이게 결승, 결승전에 할 거를 예선전에 했습니다. <laughs> 슈렉이죠? 슈렉인가요? 마스크인가요, 이게?
내 지친 삶의 빛처럼 다가와준 네 사랑을 언제까지나 간직할 수 있다면.
남았습니다. 어 그러나 어이없는 드리블 나왔고 시바사키가 시바사키가 어, 좀 좋지 않은 드리블 나왔.